저는 30년 동안 식당을 운영했습니다. 손님들은 제 음식이 정성이 가득하다고 했고 집밥 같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저는 음식에 진심을 담아왔습니다. 끓이는 시간도 간도 전부 눈대중으로 맞추면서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죠. 그래서 제 아들도 까다로운 입맛을 가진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며느리는 달랐습니다. 3년 전 아들이 처음 며느리를 데려왔을 때부터 그랬습니다. 제가 끓여준 된장찌개를 한 숟가락 먹더니 짠 듯하다며 수저를 내려놓았죠. 그때는 제가 이해하려 했습니다. 첫 만남이니 긴장도 되고 입맛도 서로 맞춰가야 할 테니까요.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제가 특별히 며느리를 위해 잔치국수를 만들어줬습니다. 면을 삶는 시간부터 육수의 간까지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준비했죠. 하지만 며느리는 국수를 앞에 두고 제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면의 양이 몇 그램인가요? 칼로리 계산을 해야 해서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제 마음 한켠에 작은 서운함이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이, 음식은 계량컵으로 재고 저울로 달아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정성과 사랑으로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며느리는 달랐습니다. 모든 것을 숫자로 계산하고 표로 정리하고 계획으로 채워 넣었습니다. 손주 하은이가 태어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유양은 정확히 재야 했고 이유식도 영양사가 짜준 표대로만 했습니다. 제가 봐도 하은이가 배고파 보여서 조금 더 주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며느리는 절대 계획표에서 벗어나지 않았죠. 그래도 저는 참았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또 젊은 사람들 나름대로의 육아 방식이 있겠지 하면서요. 하지만 참을 수 있는 것과 참지 못하는 것은 달랐습니다. 특히 하은이를 보러 가는 것조차 제한당했을 때는 더더욱 그랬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그럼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하은이가 보고 싶어 며느리 집에 들렀습니다. 손주 얼굴 보는 게 무슨 큰 죄라도 되는 걸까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며느리의 얼굴이 썩은 귤처럼 쭈그러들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오신다고 연락도 없으셨는데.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요? 제가 30년 넘게 운영한 식당을 며느리한테 물려준 것도 아니고 제 손주 보러 가는데 무슨 예약을 하고 가야 한다는 건지. 하은이가 보고 싶고 마침 근처에 볼일도 있고 해서 거실로 들어서니 며느리의 얼굴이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노트북이 펼쳐져 있었고 화면 가득 무슨 표가 잔뜩 그려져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하은이의 하루 일과표더군요. 아니, 애기 하나 키우는데 무슨 회사 업무 계획표도 아니고 말입니다. 어머니, 오늘은 하은이가 4시부터 피아노 학원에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며느리는 한숨을 쉬며 노트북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식탁 위에 늘어선 작은 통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시간대별로 정리된 하은이의 간식들. 오후 3시 15분에 사과 6조각과 견과류 10알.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할머니. 하은이가 방에서 뛰어나왔습니다. 제 품에 안기는 손주의 포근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하은이는 제가 들고 온 장바구니를 보더니 눈을 반짝였습니다. 할머니가 뭐 가져오셨어요? 하은이 좋아하는 떡볶이 만들어줄까? 안 됩니다, 어머니. 며느리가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오늘 하은이 식단표에는 떡볶이가 없어요. 지금 먹으면 저녁 식사 계획이 다 틀어지잖아요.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 딸 같은 며느리가 이렇게 차갑게 굴 줄은 몰랐습니다. 남편이 회사에서 늦게 들어와도 친정어머니가 갑자기 들르셔도 늘 웃는 얼굴로 맞이하던 며느리였는데 말입니다. 어머니, 앞으로는 꼭 2주 전에 미리 연락 주세요. 제가 캘린더에 일정을 등록해둬야 해서요. 그 말을 끝으로 며느리는 하은이의 손을 잡고 피아노 학원으로 향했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나는 순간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제 딸이었다면 절대 이러지 않았을 텐데. 그날 이후 저는 며느리의 말대로 예약제 시어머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불씨 하나가 피어올랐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손주를 로봇처럼 키우게 놔둘 순 없었으니까요. 계획이라 그래. 당신도 계획이 그렇게 좋다면 이 시어머니가 특별한 계획 하나 세워드려야겠습니다. 예약제 시어머니가 된 지 한 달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정해진 규칙대로 2주 전에 연락을 드렸고 승인을 받아 방문했습니다. 마치 무슨 대기업 임원실에 들어가듯 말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예전처럼 편하게 들르던 때가 마치 몇 년 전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며느리는 이번에도 노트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전히 그 빼곡한 표들이 화면을 가득 메우고 있었죠. 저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반찬통을 올려두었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 손질한 소고기로 장조림을 했고 하은이가 좋아하는 멸치볶음도 적당히 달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은이의 입맛에 맞추느라 1시간 넘게 간도 맞추고 멸치도 골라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제 정성이 담긴 반찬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노트북 화면의 엑셀 파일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는 하은이의 일주일치 식단이 그램 단위까지 계산되어 있었습니다. 월요일 점심에는 현미밥 130g, 연두부 반모, 방울토마토 4개, 견과류 15g. 화요일 점심에는 귀리밥 120g, 닭가슴살 스테이크 150g, 브로콜리 30g. 이런 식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나트륨 섭취량과 단백질량을 계산해서 메뉴를 정했다며 제 반찬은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제가 마치 음식이 아닌 독약을 가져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30년 넘게 식당을 하면서 수많은 손님의 입맛을 맞춰온 제가 이제는 손주 하나 먹일 음식도 못 만드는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면서 친정어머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에 순식간에 환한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친정어머님이 들고 오신 마트 봉지에는 김치찌개 재료가 가득했습니다. 계획에도 없던 저녁 메뉴 변경이었는데 며느리는 오히려 반가워했습니다. 게다가 친정어머님은 하은이를 위한 간식으로 붕어빵까지 사오셨습니다. 당연히 그 붕어빵은 며느리의 빼곡한 식단표 어디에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칼로리나 영양가를 계산하는 대신 하은이의 붕어빵 먹는 모습을 사랑스럽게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더는 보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며느리는 형식적으로 저녁 식사를 같이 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2주 전에 미리 연락드리고 다시 오겠다는 말만 남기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무척 멀게 느껴졌습니다. 발걸음은 무거웠고 손에 들린 반찬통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귓가에는 계속해서 며느리와 친정어머님의 웃음소리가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통 며느리의 이중적인 모습만 가득했습니다. 내 아들은 이런 상황을 알고는 있는 걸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마도 모를 것입니다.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아들은 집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을 자세히 모를 테니까요. 다음 날 저는 40년 지기 친구 최영숙을 만났습니다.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던 제 한숨 소리를 친구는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억지로 감추려 했지만 결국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며느리의 완벽주의적인 성격, 빼곡한 일정표와 식단표, 시댁과 친정을 차별하는 태도까지. 친구 영숙이는 제 이야기를 다 듣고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며느리가 그토록 계획을 중요시한다면 우리도 완벽한 계획을 세워보자는 제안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반짝였습니다. 그렇게 제 복수는 시작되었습니다. 영숙이의 제안은 단순하면서도 치밀했습니다. 며느리의 완벽주의적 성향을 역이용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설치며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엑셀 파일을 펼쳐놓고 하나하나 기록해 나갔습니다. 먼저 며느리의 회사 일정부터 파악했습니다. 아들을 통해 슬쩍 물어보니 이번 달 말에 큰 프로젝트 발표가 있다고 했습니다. 며느리가 팀장으로 진행하는 중요한 발표라고 했죠. 며느리의 성격상 필경 몇 주 전부터 계획을 세워두었을 것이 뻔했습니다. 하은이의 어린이집 일정도 챙겼습니다. 원장 선생님과는 제가 특별히 친분이 있었습니다. 30년 식당을 하면서 만난 단골 손님이었거든요. 원장 선생님은 흔쾌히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은이가 다니는 어린이집의 연간 행사 계획표를 손에 넣는 건 식은 죽 먹기였습니다. 친정어머님의 스케줄도 알아냈습니다.
아들이 매달 가족 식사 자리를 예약할 때 친정어머님 일정을 물어보곤 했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먼저 약속을 잡았습니다. 물론 며느리는 모르게 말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며느리의 집 현관 비밀번호였습니다. 하은이가 며느리 몰래 알려준 숫자를 하나하나 받아 적으며 저는 문득 이런 게 범죄가 되진 않을까 걱정도 됐습니다. 하지만 이내 며느리가 친정어머님께는 스스럼없이 알려주었다는 사실이 떠올랐고 그 서운함에 양심의 가책은 사라졌습니다. 영숙이는 제 계획에 살을 더해주었습니다. 아파트 주민 모임의 회장이기도 한 그녀는 단지 내 주요 인물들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며느리와 같은 동라인에 사는 젊은 엄마들의 모임 정보를 쥐고 있었죠. 영자야, 이번에는 우리가 며느리한테 완벽한 통제란 게 무엇인지 보여줘야겠어. 영숙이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식당을 하면서 많은 일을 겪었지만 이렇게 치밀한 계획을 세워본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이미 며느리의 완벽한 계획이 흐트러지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며느리의 완벽한 식단표였습니다. 30년 동안 식당을 하면서 쌓은 경험이 있었기에 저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음식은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 그리고 그때가 가장 맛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두 번째는 하은이의 일정표였습니다. 피아노, 미술, 발레, 영어까지. 빼곡하게 짜여진 시간표 속에는 아이다운 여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빈틈없는 계획표에 작은 구멍들을 내기로 했습니다. 때로는 구멍 난 옷이 더 편하게 입히는 법이니까요. 마지막으로는 며느리의 회사 일정이었습니다. 물론 직장 일정을 방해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다만 집안일과 직장일의 균형이 무너졌을 때 과연 며느리가 어떤 선택을 할지 보고 싶었습니다. 달력을 펼쳐두고 보니 이번 달 말이 가장 적기였습니다. 며느리의 프로젝트 발표, 하은이의 어린이집 행사, 그리고 친정어머님의 제주도 여행까지 모든 것이 맞물리는 시기였습니다. 저는 달력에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디데이는 2주 후로 정했습니다. 며느리가 그토록 좋아하는 2주 전 통보 규정에 맞춰서 말입니다. 계획대로 저는 정확히 2주 전에 며느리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특별했습니다. 며느리의 회사 근처에서 중요한 약속이 있으니 점심시간에 잠깐 들러 하은이 간식을 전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노트북을 열어 캘린더를 확인했고 그날 일정에 저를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몰랐습니다. 제가 그날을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해두었는지를요. 먼저 하은이의 어린이집에서 학부모 참여 수업이 있다는 공지가 나갔습니다. 원장 선생님의 도움으로 공지 시점을 며느리의 회사 발표 날과 정확히 맞출 수 있었습니다. 오전 10시부터 11시까지 며느리의 프로젝트 발표 시간과 정확히 겹치는 시간이었죠. 다음은 친정어머님의 제주도 여행이었습니다. 원래는 다음 주로 예정되어 있었지만 최영숙 씨의 여행사 사장 친구 덕분에 급하게 일정을 앞당길 수 있었습니다. 물론 친정어머님은 즐거운 마음으로 일정을 변경하셨습니다. 며느리가 의지하던 가장 큰 지원군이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하은이의 친구들, 학부모님들과의 약속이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그들에게 하은이의 생일이 이번 주라고 살짝 흘렸습니다. 물론 진짜 생일은 3개월이나 남았지만요. 하은이의 친구 5명의 어머님들이 저마다 케이크와 선물을 준비하고 며느리의 집으로 방문하겠다고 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아침 일찍 며느리는 발표 준비를 위해 서둘러 출근했습니다. 저는 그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하은이의 어린이집으로 향했습니다. 원장 선생님은 약속대로 학부모 참여 수업 안내문을 며느리의 휴대전화로 보냈습니다. 오늘은 꼭 부모님이 참석하셔야 합니다 라는 말도 빼먹지 않고요. 며느리의 휴대전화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발표 준비로 바쁜 와중에 학부모 참여 수업 공지를 확인한 며느리는 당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오전 9시 친정 어머님께서 제주도행 비행기에 오르셨습니다. 평소라면 며느리가 의지하던 분이 이제는 연락해도 바로 달려올 수 없는 곳으로 가신 것입니다. 오전 9시 30분, 저는 며느리의 회사 앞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허둥지둥 뛰어나와 차를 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마도 어린이집으로 가는 중이겠죠. 하지만 이 시간의 강남 거리는 최악의 정체가 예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 예상은 정확했습니다. 며느리는 어린이집에 도착하자마자 다시 회사로 달려가야 했습니다. 발표 시작까지 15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하은이 친구들의 어머님들이 하나둘 며느리의 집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며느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며느리, 제가 하은이 간식 전해주려고 집에 왔는데 하은이 친구들이 다 와 있네요. 생일 파티하나 봐요. 제가 애들 좀 봐주고 있을게요. 며느리의 완벽한 계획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발표는 시작되었을 테고 집에는 초대하지 않은 손님들이 가득합니다. 친정 어머님은 연락이 되지 않고 하은이의 하교 시간은 다가오고 있었죠. 예상대로 며느리의 답장이 왔습니다. 급하게 친구 어머님들께 양해를 구하고 다음에 제대로 된 자리를 마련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케이크는 펼쳐져 있었고 아이들은 즐거운 파티 분위기에 젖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며느리의 완벽한 식단표가 있는 냉장고를 열어보니 오늘 저녁은 연어 샐러드와 현미밥으로 예정되어 있더군요. 저는 그 식단표를 살짝 떼어내고 제가 준비해간 재료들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특별히 아이들을 위해 요리를 해주려고 해요. 다른 어머님들이 좋아하며 거들어 주셨습니다. 며느리의 깔끔한 주방은 순식간에 왁자지껄한 식당으로 변해갔습니다. 30년 식당 운영의 노하우를 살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정확히 계량된 재료들은 어느새 눈대중으로 더해지는 양념들로 대체되었고 정갈하게 구획된 반찬통들은 즉석에서 만들어지는 요리들로 채워졌습니다. 며느리의 완벽한 주방은 조금씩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며느리가 귀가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그녀의 얼굴이 굳어버렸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거실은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고 완벽하게 정돈된 주방은 온갖 식재료와 그릇들로 난장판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며느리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발표는 무사히 끝냈지만 집에 도착한 순간 그녀의 완벽한 세계는 산산조각이 나 있었으니까요. 거실 바닥에는 케이크 부스러기가 흩어져 있었고 주방 식탁에는 제가 만든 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하은이와 친구들은 제 음식을 맛있게 먹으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애들이 하은이 생일이라고 찾아왔더구나. 내칠 수도 없고 해서 제가 간단히 음식이나 해줬지 뭐. 며느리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붙어있던 식단표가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대신 거기에는 아이들이 그린 크레파스 그림이 붙어 있었죠. 며느리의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하은이가 달려와 며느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할머니가 해주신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 엄마도 드셔보세요. 하은이의 손에는 떡볶이 국물이 묻어 있었고 입가에는 케이크 크림이 잔뜩 묻어 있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며느리가 깨끗이 닦아냈을 모습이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며느리가 주방 구석구석을 둘러보는 모습을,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던 조리도구들이 여기저기 널려있는 모습을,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서 웃고 떠드는 아이들의 모습을. 어머니, 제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했나 봐요. 며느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거든요. 솔직히 저는 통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모든 걸 계획하고 관리해야 완벽한 줄 알았어요. 하은이의 식단도 공부도 모든 걸 제가 짜놓은 대로 흘러가야 한다고 생각했죠. 며느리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 계획이 다 무너졌는데도 하은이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걸 보니까 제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어머님께도 하은이한테도요. 저는 가만히 며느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복수를 위해 계획했던 일들이었지만 이렇게 며느리의 진심 어린 고백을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특히 어머님께 너무 죄송해요. 어머님의 정성을 계획표에 맞지 않는다고 거절한 게 이제 보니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알겠어요. 며느리는 주방으로 들어와 앞치마를 둘렀습니다. 그리고는 제 옆에 서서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어머님, 저한테도 가르쳐 주세요. 계량하지 않고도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법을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계획했던 복수는 이미 그 의미를 잃어버렸다는 것을요. 오히려 이것은 새로운 시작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들이 모두 돌아간 후에도 우리는 한참 동안 주방에 남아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으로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식당을 하면서 겪은 일들, 음식에 담긴 정성의 의미, 그리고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요. 어머님, 이제부터는 제가 매일 기록하던 일정표에 어머님 방문 시간도 비워둘게요. 언제든 오셔도 좋아요. 며느리의 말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래도 연락은 하고 오마. 하은이 생일 파티처럼 갑작스러운 일은 이제 그만하는 게 좋겠지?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이렇게 자연스러운 것을 처음 보았습니다. 시계를 보니 어느새 밤 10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아들이 퇴근하고 들어올 시간이었죠. 저는 일어나려다 문득 냉장고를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뜯어낸 식단표 대신 하은이의 그림이 붙어있는 모습이 왠지 더 따뜻해 보였습니다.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며느리의 집 냉장고에는 더 이상 빼곡한 식단표가 없습니다. 대신 하은이의 그림과 사진들로 가득합니다. 매주 수요일은 우리의 요리 교실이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여전히 메모를 하지만 이제는 저처럼 손맛으로 음식을 만들어갑니다. 하은이의 일정표도 많이 여유로워졌습니다. 피아노와 미술 수업 사이에 할머니와 놀기 시간이 생겼고 간식 시간은 더 이상 그램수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영숙이는 가끔 제게 물어봅니다. 영자야, 결국 복수는 실패한 거야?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계획했던 것보다 더 달콤한 결과를 얻었다고 할 수 있겠죠. 복수를 계획하면서 며느리의 완벽함을 무너뜨리려 했지만 결국은 우리 모두가 한 걸음 더 가까워졌으니까요. 얼마 전 며느리의 회사에서 또 중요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먼저 연락했습니다. 며느리, 발표 끝나고 집에 오면 내가 특별히 삼계탕 끓여줄게. 네, 어머님. 이번에는 계획에 없는 음식이 더 기대되네요. 우리는 서로 웃었습니다. 이제는 계획에 없는 일들이 오히려 우리 가족에게 더 특별한 선물이 되어가고 있었으니까요. 하은이는 요즘 제 닉네임을 매직할머니라고 부릅니다. 마법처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고 엄마의 기분도 좋게 만드는 할머니라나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계획했던 복수는 실제로 이루어진 적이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대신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는 법을 배웠고 완벽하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냉장고에 붙어있던 그 빼곡한 식단표 대신 이제는 며느리의 손글씨로 쓴 메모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완벽한 계획보다 중요한 건 가족의 웃음소리. 제 복수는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우리 가족은 성공했습니다.